미국의 셧다운 사태가 조만간 종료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최근 케빈 해싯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가 이번 주 안에 종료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싯 위원장은 CNBC 인터뷰에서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에게 셧다운 책임을 돌리며 슈머 셧다운이 이번 주 안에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온건한 민주당 의원들이 나서 정부를 다시 열 수 있을 것이며 그 후 원하는 정책들에 대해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협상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위원장은 이번 주 안에 상황이 매우 빠르게 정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면서 만약 그렇지 않다면 백악관은 예산국장과 함께 민주당을 테이블로 끌어내기 위한 더욱 강력한 조치를 면밀히 검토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셧다운 사태는 미 연방의회가 2026회계연도 새해 예산안과 임시예산안 처리에 실패하면서 20일째 이어지고 시간이 갈수록 심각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엔 나사 소속 직원 약 1,400명이 20일 무급휴직을 통보받을 것이란 소식이며 400명이 안 되는 인력만 업무를 지속할 전망입니다. 나사를 관할하는 에너지부는 성명에서 지난 2000년 설립 이후 나사는 자금 공백 기간 연방 직원들을 무급휴직시킨 적이 한 번도 없었다며 이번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임시 예산안에 오바마케어 보조금 지급 연장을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공화당은 불법 이민자에 대한 혜택으로 규정하며 부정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이 추진하는 프로그램의 예산을 지속적으로 삭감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으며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민주당 프로그램을 삭감할 것이고 그들은 내가 공화당이 결코 원치 않는 공짜복지 프로그램을 없앨 권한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